행복한 가정. 버지니아에 사는 흑인 노예 영은 무식하고 가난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에게 7남매가 있었습니다. 물론 돈이 없어 충분히 교육시킬 만한 능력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정 예배를 드릴 때마다 같은 말만 계속했다고 합니다. 성경 어디를 읽어도 설교는 한 가지였습니다. 우리 집의 가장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니라. 우리는 그 하나님을 잘 믿고 그 말씀을 따라 살면 우리 후손들은 복을 받을 것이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면 노예의 신세를 영원히 면치 못할 것이. 그는 비록 노예 해방으로 육체적으로는 쇠사슬에 묶인 노예는 아니지만 경제적, 사회적 무능은 곧 노예일 수밖에 없다는 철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훗날 7남매 자녀들이 그들이 살고 있는 공동체에서 지도자적인 삶을 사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드렸습니다. 하나님, 나의 믿음을 실망시키지 않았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의 근거를 두었을 때 행복한 가정이 된 것입니다. 잠언 15장 16절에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